1인 가구의 증가, 고령화 사회 등 사회적 구조적 변화와 함께 국내 반려인구가 어느덧 1,500만 시대를 맞이했습니다. 그에 따라 반려동물 헬스케어 산업도 급부상하고 있는 요즘, 반려동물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는 블록체인 기반 반려동물 헬스케어 플랫폼인 페코를 소개합니다. 펫 헬스케어 플랫폼은 반려동물이 출생부터 생애 기간 동안 건강하게 사는 세상을 구현한다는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 건강관리 서비스와 의약품 및 애견식품 등 반려동물 헬스케어 관련 정보를 제공합니다. 이외에도 관련된 제품을 B2B, B2C 영역에서 판매 및 유통 채널을 제공합니다. 또한 블록체인 기반으로 반려동물 데이터 및 제품의 거래 정보를 빅데이터로 분석해서 가장 효율적인 서비스를 제안합니다. 반려인과 반려동물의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생활을 위한 펫 헬스케어 플랫폼은 온오프라인 마케팅을 하며 국내 펫 헬스 시장에서 선두주자가 되어 국내 성공한 경험을 바탕으로 중국, 동남아로 시작해서 글로벌 펫 헬스케어 시장의 리더가 되겠습니다. 반려동물 헬스케어 플랫폼 페코.